안녕하세요. 김성엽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1차원 개념의 인덱스를 2차원, 즉 x, y를 사용하는 2차원 좌표로 변환하는 실습까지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운 2차원, 그러니까 1차원을 2차원으로 바꾸는 개념을 사용해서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그림이 지금 보는 것처럼 연속된 의미 있는 그 연속된 동작 그룹으로 표시된 게 아니라 그냥 한 줄에 6개씩 이렇게 출력되어 있잖아요. 원본 그림 자체가. 근데 이 그림을 제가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 드렸는데 사실 이게 이렇게 하나의 그룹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4개까지가 하나의 그룹이고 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16번까지, 그죠? 9번에서 16번까지가 하나의 그룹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막 그러면 연속 패턴 자체가 이렇게 눈에 막 섞여 있어서 구분 짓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번 실습에서는 우리 저번 실습을 토대로 좌표 개념 이제 1차를 2차로 바꾸는 것을 이용해 가지고 한 줄에 의미 있는, 그죠? 줄 단위로 이제 구분해서 한 줄에 의미 있는 연속 동작들끼리만 모아서 이렇게 출력하는 그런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0번에서 4번까지 한 줄 표시하고 5번부터 8번까지 한 줄 표시하고 9번부터 16번까지 한 줄 표시하는, 나머지는 이제 생략하고요. 그 세 가지 연속 동작에 대해서만 한 줄씩 이렇게 표시하도록 하는 그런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여기 있던 코드는 좀 정리를 할게요. 이제 이거는 의미 없으니까 지울 거고요. 여기까지 지울게요. 이제 아, 요건 냅둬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는데 이제 한 줄에 이제 제일 첫 번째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0번부터 4번까지, 그죠? 5개죠. 한 줄에 쭉 출력하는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차피 한 줄에 5개까지 출력할 거니까 0에서 4까지죠. 그죠? 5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죠? 0에서 4까지 출력하도록 하면 x는 이제 이렇게 구하고 y는 이렇게 구하면 된다고 했죠. 근데 이제 이걸 프린트 하려는 게 아니라 이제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니까 draw dcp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예, 이걸 이용해서 이제 그림은 p 이미지죠. p 이미지에다가 출력할 거예요. 그다음에 이 출력 좌표는 이제 우리가 정하기 나름이죠. X 하나의 폭이 99고 y는 74. 맞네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원본 좌표가 그 뒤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원본 좌표도 똑같이 x 곱하기 99에 컴마 y가 y 곱하기 74. 이렇게 하면 xy가 지금 똑같죠. 그리고 한 개의 폭과 높이니까 99, 74. 요거는 그 시작 좌표고요. 이건 폭과 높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원본에 대한 정보가 4개잖아요. 원본 그림에서 조각 이미지가 내 자기가 출력하고 싶은 조각 이미지의 시작 좌표를 요걸로 적으면 되고, 폭과 높이를 그 다음에 적으면 돼요. 그 앞에 있는 두 개는 자기가 출력하고 싶은 위치 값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지금 y가 첫 번째 줄에 출력하니까 굳이 이렇게까지 적을 필요는 없지만 범용적으로 그냥 사용하려고 좀 제가 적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어차피 0이잖아요, 지금은. 왜냐면 이게 0에서 5, 0에서 4까지 움직일 거기 때문에 결국은 y는 계속 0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력해 보면 이렇게 4개가 출력되는 거죠. 아, 5개가 이렇게 출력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여기 나중에 더 많이 출력하면 8개짜리도 있으니까 5개면 다 못 나오겠죠. 그러면 칸을 이 간격을 조금 줄일게요. 90 출력할 때는 굳이 99 간격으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한 80 정도로 줄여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좀 붙어서 출력됐죠. 이렇게 출력하겠습니다. 지금 세 줄만 출력할 거라서 공간이 너무 많이 남을 것 같거든요. XY가 다 남을 것 같으니까 좀 둘 다 조정할게요. X는 670, Y는 260 이렇게 크기로 조정할게요. 이것만 조정하면 안 되죠. 밑에 GDI 플러스 생성하는 것도 여기 670에 260 이렇게 좌표를 바꿨습니다. 좀 작게 바꿨습니다. 좀 보시면 이제 이렇게, 왜냐면 제가 세 줄만 출력할 거거든요. 자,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첫 번째야 원래 첫 번째 줄에 제일 처음에 있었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하시면, 그죠? XY 이용해서 인덱스를, 그러니까 0번부터 4번까지 출력하라고 한 거죠. 0번부터 4번까지, 그러니까 4번 조각까지 출력해라, 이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필요 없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은 4개만 출력하면 되잖아요. 그죠? 5번부터 8번까지 4개입니다. 그죠? 4개만 개수로 따질게요. 4개를 출력하면 돼요. 5번부터 8번까지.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해도 되긴 합니다. 5번부터 9 이렇게 하면 4개잖아요. 그죠? 5, 6, 7, 8 이렇게 4개 될 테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 i 값이 이미 바뀌었기 때문에 나중에 계산할 때 상관이 없긴 하네요. 이렇게 해도 되겠네. 이 XY를 좀 바꿔서 출력하기 때문에 아, 큰 문제가 없네요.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5, 6, 7, 8, 예, 이렇게 출력. 이제는 y가 8까지 나오니까 y가 이제 다음 줄로 넘어가겠죠. 이렇게 출력하는데 이렇게 되면 얘랑 지금 좌표가 같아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그러네요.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되면 지금 좌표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지금 여기 나왔거든요. 지금요. 그죠? 여기 나오고 이렇게 4개가 나왔어요. 근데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즉 무슨 말이냐면 이 출력 좌표는, 그죠? 출력 좌표는 좀 다르게 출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이렇게 출력하는 것보다 여기는 위에서 한 5 정도 떨어뜨린 위치에서 그냥 출력할게요. 그리고 얘는 이제 XY는 사실 원본 이미지에서 어떤 조각을 사용할 것인지로 지금 제가 사용한 거고요. 사실 이 값은 이 XY하고 상관없이 그냥 i로 쓰는 게 맞겠네요. i로. 그죠? 이렇게 쓰면 i가 0부터 5니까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출력되게 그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왜냐면 얘는 그 전체 이미지에서 자기 위치 찾으려고 하는 게 XY 쓰는 게 맞는데 여긴 XY가 아니죠. 내가 왜냐면 첫 줄에다가 그냥, 그죠? Y5 위치에다가 순서대로 그냥 출력하고 싶은 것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XY를 쓰는 것보다 이렇게 쓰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아까는 우연히 시작부터 5개 출력하도록 했으니까 그냥 XY를 써도 상관이 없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원하는 건 첫 줄에 그냥 각 줄에 의미 있는 그룹끼리 엮어야 되는 거니까 첫 번째 줄은 그냥 5개를 순서대로 출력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걸 이제 XY를 쓰면 안 되고 얘도 지금 높이가 70, 위에 여백 5고 자기가 74니까 거의 80쯤 되는 데다가 아래도 여백 주려면 Y는 85부터 출력할까요? 좀 넉넉하게 90부터 출력할게요. 90부터 출력하게 하고요. XY는 여백 원본 거는 똑같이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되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i를 쓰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이렇게 i를 써버리면 얘가 출력 위치가 이제 5부터 출력하니까 이렇게 되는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또 다시 보정하는 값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게 i가 5부터가 아니라 이게 i의 빼기 5 이렇게 작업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인데 이렇게 하면 아이고, 그죠? 4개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거 그냥 인덱스니까 0에서 4까지, 그죠? 0에서 4까지 반복하라고 해놓고, 그죠? 0에서 4까지 반복하라고 해놓고 작업을 해도 될 것 같고요. 0에서 4까지 작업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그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이렇게 지금 좀 이렇게 해도 되고요. 뭐 이건 사실 선택의 문제인데 이걸 0, 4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i 플러스 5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플러스 5를 두 번 해야 되잖아요. 대신 얘는 빠지겠죠. 얘는 빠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까처럼 한 번만 하는 게 더 낫겠네요. 그죠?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죠? 이게 더 낫겠죠? 그래서 5에서 8까지 이렇게 작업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4개의 그림이 연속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한 개가 8개잖아요. 어디서부터지? 요거부터네요. 어? 아닌데? 요거부터죠. 9번부터 16번까지. 그럼 9에서 15까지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하나 더 해서 9에서 16번까지죠. 16번까지. 예, 맞죠? 아, 16번까지니까 17까지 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야지 9에서 16까지 될 테니까요. 그죠? 한 개 더 가야 되겠죠? 이렇게 8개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요거는 좌표가 이제 9가, 이게 5가 아니라 9를 빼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맨 앞에 출력될 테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높이도 여기 이제 간격이 85였으니까 여기다 85를 더하면 175죠. 175. 175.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예, 8개, 둘, 넷, 여섯, 여덟. 맞죠? 이렇게 의미 있는 동작끼리 나눌 수 있어요. 기존의 그림이랑 한번 비교해 보면 기존에는 이제 동작의 뭐죠? 의미 있는 동작끼리, 그죠? 연속 동작끼리 묶어 놓은 게 아니라 이 그림은 6개를 한 줄에다 그냥 출력한 것 뿐이고요. 실제로는 우리가 사용하는 그 그림끼리 묶어서 표현하는 게 맞으니까 그 이제 묶는 걸 연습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이제 이 원래 있는 그림을 의미 있는 동작끼리 이렇게 따로 한 줄에 한 개의 그룹으로 따로따로 이렇게 출력하게끔 그렇게 바꿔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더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같은 코드가 이렇게 패턴이 나열이 되잖아요. 이렇게 나열이 되니까 사실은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건 함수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두고두고 또 이용해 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연속으로 이렇게 나열된 이 중복 코드 있죠. 이 중복 코드를 제가 함수 처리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void 뭐 draw piece image 하고 여기다가 인자로 지금 EAD죠. EAD 포인터 APM. 우리 여기 들어있는 거 DC 쓰기 위해서, 그죠? GDI 플러스 쓰기 위해서 인자로 받고요. 두 번째는 void point. 아직 이미지를 우리가 EAD에다가 집어넣지 않았어요. 그래서 인자로 받을게요. 이미지. 그 다음에 출력될 위치를 받을게요. A underbar x int A underbar y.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출력하라는 개념을 쓰잖아요. 그죠? 다섯 번째부터 뭐 여덟 번째, 5에서 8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시작 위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int a start index, 그죠? 거기서부터 몇 번째, 몇 개까지, 아, 몇 개가 아니죠. 그러니까 저기서 얼마나 떨어진 위치에 있는 애를 쓸 거냐, 몇 단계에 있는 애를 쓸 거냐 해서 스텝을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start index는 여기서 말하는 5를 말하는 거고요. 5, 6, 7, 8 이렇게 바뀌는 그 현재 값을 이 스텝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얘는 이제 0, 1, 2, 3 이렇게 증가하게. 0이면 이 값 위치가 출력되는 거고 1이면 여기서 하나 떨어진, 2면 하나 더 떨어진 그게 출력하도록 그렇게 함수를 만들어 보면 여기서 이제 사실 이 코드가 그대로 오겠네요. 가져가서 작업할게요. 여러분들은 가능하면 그냥 다 치시는 게 좋죠. Int, int 지금 6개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 i는 현재 이제 이거 두 개를 합산한 값이 돼야 돼요. 그죠? 그럼 여기다가 현재 위치, 그러니까 정확하게 현재 위치는 요거 더하기 인덱스로부터 얼마나 더 떨어져 있느냐 요 값으로 이렇게 쓸 거예요. 그죠? 출력할 왜냐하면 이거 한 개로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저는 이제 그룹을 좀 더 편하게 관리하려고 어떤 그룹이 어디서 시작되는지에 대한 인덱스를 따로 지정하고 거기서부터 몇 개 이렇게 반복하기 위해서 스텝을 따로 둔 겁니다. 이렇게 둘로 구분을 한 겁니다. 그래야 나중에 유지보수할 때 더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출력할 인덱스를 계산하는 거죠. 계산한 다음에 이제 이 인덱스 값을, 출력할 값을 이제 여기다 이렇게 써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출력될 위치가 계산돼 가지고 그 위치가 나왔겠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XY를 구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AP pos의 DCP와 AP 이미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XY 이제 출력 좌표 적으면 되니까 여기에는 A underbar X, 여기는 A underbar Y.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XY 계산대다가 이렇게 계산한 값 쓰고, 그 다음에 99, 폭 99, 높이 74 이렇게 하면 이제 함수가 만들어진 거예요. 만약 속도 문제 생각하시면 inline 이렇게 하나 더 추가해주면 사실 함수를 호출할 때 발생하는 스택 프레임이 없어지기 때문에 더 유리하겠죠. 일단 제가 나열로 다 해놨는데 여기 굳이 나열할 필요는 없는데 제가 일단 여러분들 보기 편하라고 소스는 다 나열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 코드를 이제 사용하도록 바꾸면 되죠. 그럼 이 코드를 전체적으로 주석 처리해 버리고요. 요건 제가 남겨둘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실습하기 편하게. 그리고 여기다가 추가를 해보면 이제 4개 출력하고 싶으면요. 그죠? 처음 4개를 출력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다가 요거 넘겨주고 현재 이미지 넘겨주고 여기서 출력 좌표가 아까 여기 i 곱하기 80 썼잖아요. 요 좌표 그대로 쓰면 돼요. 요렇게 쓰면, 그죠? 요거 대신에 요거 쓰면 되고요. 그죠? 그러니까 폭을 80으로 출력하기로 했죠. 그 다음에 여기에 start index가 0부터 시작해서 현재 스텝은 i겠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그쵸? 이렇게 하면 이제 0번부터 처음에 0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0, 1, 2, 3, 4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될 겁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처음에 5개 출력하죠. 그럼 여기에 이제 결국 아까 했듯이 0에서 4까지 출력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럼 그 다음 거는 요거는 5, 그러니까 이게 아까 5, 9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카운트로 쓸게요. 그럼 0에서 이제 4개만 출력할 거잖아요. 4개만 출력. 왜냐면 여기 이제 인덱스가 넘어갈 테니까 여기다가 우리가 다섯 번째 거부터 이제 넘어가게. 아까는 이제 값을 이렇게 줬는데요. 지금은 이제 4개만 더 반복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여기다가 이제 5부터 시작해서 0, 1, 2, 3, 4 이렇게 0, 1, 2, 3 이렇게 출력하게 이렇게 할 겁니다. 높이는 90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하면 처리가 될 거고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확인해 볼까요? 네, 이렇게 4개가 출력되는 겁니다. 정확하게 하면 여기가 5에서 8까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에는 8개잖아요. 그러니까 8 이렇게 적어주고 똑같이 하는데 얘가 175고 175고 여기는 이제 9부터죠. 9부터 하는 거니까 9에서 16까지 출력하는 겁니다. 9에서 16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한번 볼까요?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죠? 근데 코드를 사용할 때 이렇게 나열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쭉 나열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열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이해하기가. 그리고 보기가 좋겠죠. 그리고 저 관련된 함수는 여기를 따로 만들어 놨으니까 뭐 변화 사항이 생기거나 하면 여기서 이제 대응하면 되니까 이렇게 작업하는 게 이렇게 작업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중에 유지보수할 때도 도움이 되고, 편집할 때도 도움이 되고 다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공부를 하시고 나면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이제 입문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이걸 갖고 이제 저렇게 바꾸는 게 어려울 수도 있지만 연습을 하셔야지 쉬워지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반복해서 익혀서 익숙해져야 쉬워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 나오면 반드시 자기 스스로, 제가 나중에 뭐 다른 강좌할 때 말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함수 만들어서 이렇게 쓰도록 이렇게 연습하는 거 계속 노력하시고 반복하시고 10번, 20번 반복하셔야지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연속된 그림들 중에서 자기가 의미 있는 연속 동작끼리 그룹 짓는, 그죠? 방법에 대해서 이제 기초적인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제 요거 잘 실습하셔서 충분히 익숙하게 만든 다음에 다음 강좌에서 이제 이걸 갖고 애니메이션 하는, 그죠? 의미 있는 동작끼리 애니메이션 하는 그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